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앞에 예쁜 소심, 원판소심, 어떤 난인지 난초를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예, 송옥입니다. 팻말도 보이나요? <laughs> 팻말이, 아이고, 뒤에 뭐라고 써 있는 게 보이네. 이 팻말에도 이제 써 있는데, 자, 이제 송옥에 대해서 제가 드릴 <laughs> 말씀이 있어서, 송옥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송옥이 일단 첫 번째 한국 춘란이냐 아니면 일본 춘란이냐, 그리고 산지가 진주냐, 그리고 쓰시마 섬이냐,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이 난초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일본의 모에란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이 송옥을 아주 잘 하시는 분 이야기를 벌써 제가 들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등록하고 얼마 안 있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 이야기를 들었죠. 저도 하도 신기해서 이 이야기를 듣게 됐는데요. 아이고, <laughs> 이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제가 잠깐 전화를 받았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렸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당시에 그 난초를 굉장히 오래 하신 분이에요. 저보다 더 오래 되신 분인데 경남에 계신 분한테 직접 이야기를 들은 거를 말씀을 좀 드리면, 요 상태였습니다. 요 상태로 꽃을 하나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요게 혹시 무슨 꽃인지를 아느니에요. 그 송옥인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송옥으로 보이냐고, 송옥으로 보입니다 그랬더니 일본 춘란 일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깜짝 놀랐죠. 저는 당시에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기 전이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송옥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뭐 형제주나 뭐 됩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게 아니라 일본 춘란 일휴가 국내에 들여와서 송옥으로 명명이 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사실이에요. 충격적이었죠. 당시 저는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 춘란이 일본으로 가서 일본서 명명이 되고 다시 되돌아오고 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종류가 많았었죠. 그리고 간간히 이제 일본 춘란이 그 이후였나요? 그 일본 춘란이 한국 춘란으로 무늬가 달라서 등록이 되고, 그랬더니 뭐 유전자 검사가 이루어지면서 유전자 검사를 하니까 일본 춘란 모와 한국 춘란 명명된 모와 유전자가 같이 나오더라, 똑같이 나오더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 이제 이 난초에 대해서는 유전자 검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당시 그 얘기를 듣고 저도 많이 놀라웠었던 그런 난초입니다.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는 그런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검색을 해보면요, 네이버나 이런데 검색을 해보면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보통 이야기가 일휴인지 송옥이 일휴인지 아니면은 다른 건지 똑같은 건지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송옥이 일본으로 가서 일휴로 등록이 되어 있다, 이렇게도 표현이 된 그런 글들을 읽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은 직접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분은 일본 그 애란인한테 직접 들은 내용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clears throat> 어디까지나 저는 이제 전해 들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어쨌든 그런 그 일본 춘란이 됐던 한국 춘란이 됐던 또는 일휴가 송옥이 됐던 송옥이 일휴가 됐던 이 난초의 매력, 즉 잘생기고 예쁘고 우리 진짜 그런 걸 따져볼 때는 누가 뭐라기도 명품인 것은 사실입니다. 예. 일본 춘란이라 해서 한동안 이게 이제 일본 춘란으로 이야기가 되면서 급격히 가격이 떨어졌죠. 당시에 제가 알 때 당시에는 굉장히 고가일 때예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싸가지고 감히 이렇게 쳐다보지도 못할 때 저는 그 소리를 들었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대중화가 됐죠. 예, 가격도 굉장히 많이 늘어와 있고 저렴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에서도 엄청 좋아합니다. 요즘 추이가 그런 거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중국 춘란, 한국 춘란 그 의미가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까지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로지 한국 춘란만 고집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제가 고집이라고 써서 죄송한데요. 그만큼 우리 거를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 일본춘란, 한국춘란, 중국춘란 그 의미가 이제는 사라졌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거 명품은 명품으로 인정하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열린 마음으로 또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시각들이 있죠. 그거를 우리가 내 말이 옳고 상대방 말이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제는 무리가 있다라는 좀 판단이 서고요. 그래서 이제 좋은 난초는 우리 명품은 명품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원래 그 말이 많았고 탈이 많았던 이 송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앞으로는 또 어떻게 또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초창기, 저는 이제 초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80년대, 그 다음에 90년대 변천 과정, 그리고 2000년대 IMF를 겪은 이후에 그 과정, 그리고 다시 2010년도 이후에 제가 90년도 초에 그 중국 춘란, 그 제가 아는 분이 서초동에 있을 적에 잠깐 올라와 보라 해서 간 적이 있어요. 근데 당시에 그 컨테이너 박스로 중국 춘란이, 그러니까 민춘란이었어요. 그거를 어마어마하게 들여온 걸 봤었어요. 그리고 분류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때는 중국의, 예를 들어 우리는 이제 중국의 오지 춘란에 대해서만 알 때였고요. 중국의 그 유향종들이 국내에 이제 일본을 통해서 많이 들여와 가지고 난초 1세대들이 키웠을 때, 그 난초 사실 1세대 분들이 그 춘란을 좋아했던 건 아니에요. 해란 계통을 더 좋아하셨습니다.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그분들이 처음 접한 것도 이제 이 춘란을 접한 것도 유향종이었죠. 뭐 우리가 송매라든가, 우리 뭐 4대 천왕에서 뭐 집원, 노시원 같은 건가요? 그 다음에 송매, 왕자, 용자 뭐 이런 난초들이 있었죠. 예, 그런 난초를 좋아할 때, 그리고 그 1세대에 걸쳐서 2세대는 이제 중국 춘란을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하다가, 그리고 이제 중국하고 우리하고 수교를 하면서 중국 춘란이 대거 들어왔는데, 그때 당시는 제가 오지 춘란, 그 다음에 춘란 일부 이렇게만 알고 있었다 그랬죠. 그런데 이제 중국 그때 당시는 뭐 두판난이니 연판난이니 이런 거를 거의 구분하지 못할 때입니다. 그런데 중국 춘란이 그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왜 들여오셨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이 중에 유향종이 있을 수도 있고 색화도 있을 수도 있고 <laughs> 분위종도 있을 수 있다. 이 얘기가 그때는 지금 생각하면요, 그때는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저도 그렇게 했죠. 그런데 그 이후에는 이제 웃음이 <laughs> 나오는 거죠. 구분해서 우리나라 사실 이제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들어가서 많은 부분을 중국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들여왔는데, 이런 거를 산채해다고, 이런 걸 산채해다고 아마 이렇게 해서 들여온 걸로 저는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은 그런 것들이, 중국 춘란이, 사실 중국 춘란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한국 춘란으로 명명된 거 굉장히 많이 있음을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 구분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이제 아주 예민한 분들, 특히 다른 건 모르겠는데요, 색화에 대해서 예민한 분들은 약간씩 구분을 하십니다. 그 얘기는 환경에 따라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일본 춘란하고 한국 춘란은 정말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같습니다. 그런데 홍화에서 색상이 약간 구분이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린 일부예요. 전체는 아니고. 그런데 중국 춘란하고는 좀 더 차이가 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분명히 9월익리, 고린기라고 그러죠. 춘란 일경 1화에 대한 거는 같은데요. 우리가 대략 한 2만 년 전쯤에 땅이 갈라졌어요. 붙어 있다가. 그러니까 일본하고 한국하고도 붙어 있었고요. 중국하고도 붙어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한번 그 고라니 갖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죠. 고라니는 중국 일부가 아종으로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갈라지면서 환경이 달라지면서 우리 춘란도 중국 춘란이나 일본 춘란이나 한국 춘란이 약간씩 변화가 온 겁니다. 우리가 그걸 쉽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우리 그 비비추 아시죠? 1월 비비추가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다 있죠. 그런데 그게 섬에서 떨어져 가지고 독립된 채가 대략 한 15,000년 정도 따로 살게 된 거예요. 그게 흑산도입니다. 흑산도 비비추라고 따로 부르죠. 그런데 그게 1월 비비추 아종이라고 보기는 정말 어려울 정도로 많이 달라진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중국 춘란과 한국 춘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그 의미는 별로 두지 않죠. 그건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우리 취미인이나 애란인들 입장에서는 거의 구분하지 않는 쪽으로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송옥을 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laughs> 많은 부분을 이렇게 확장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튼 이 송옥은 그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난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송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다른 것까지 제가 이제 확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어떻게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혹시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저도 많이 참고가 되고, 다양한 의견들이 우리가 다르다가 아니라 이런 의견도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